안녕하세요. 북사랑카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미국 문학 기행 시리즈로요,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미 여러분들께서 한 번쯤은 읽어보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혹시 책 한 권 전체를 읽어보시지 못하셨다면요, 제가 오디오북을 영상 아래 링크해 두었으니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노인과 바다는요, 미국이 낳은 유명 인기 작가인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쿠바에서 살고 있었던 당시에요. 평소부터 잘 알고 지내던 쿠바인 어부 그레고리오 푸엔테스로부터 영감을 얻어 썼다고 하는데요. 그 어부는 실제로 바다에 나가서 오십삼 일 동안 물고기를 아무것도 잡지 못하다가요. 큼지막한 놈으로 여섯 마리를 잡아서 오던 길에 상어떼들을 만나 모두 잃고 돌아온 이야기를 헤밍웨이에게 들려주었는데요. 헤밍웨이가 들은 내용을 새롭게 산티아고라는 노인 어부를 작품 속의 인물로 만들어서 쓴 글이 바로 노인과 바다입니다. 처음에는 라이프지에 투고를 했다고 하는데요. 투고하자마자 이틀 만에 오백만 부 이상이 팔려나갔다고 하고요. 그 인기에 힘입어 단행본으로 출간해 전 세계 독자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작품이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결정적으로 천구백오십삼 년에 퓰리처상을, 천구백오십사 년에 노벨 문학상을 탈 수 있도록 강력하게 영향을 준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이를 계기로 미국 문학을 개척하면서 동시에 세계 현대 문학계의 지평을 열었다는 극찬을 받았다고 하네요. 노인과 바다가 다른 작품들로부터 차별화된 작품으로 인정을 받게 된 것에는요, 군더더기 없는 간결하고 깔끔한 문장, 그러면서도 사실주의에 입각한 문장으로요, 객관적인 어조를 유지했다고 하고요. 또한 섬세한 시적 표현이 작품 곳곳에 묻어나 있어서라고 합니다. 이토록 극찬을 받게 된 글을 쓰게 된 것에는 헤밍웨이의 삶의 배경이 큰 몫을 하는데요. 헤밍웨이는 언론인, 단편작가, 소설가이자 스포츠맨이라고 할 정도로 탤런트가 많았는데요. 고교 시절부터 학교 신문의 편집을 맡았고요. 대학 진학보다는 캔사스 시티 스타의 수습 기자로 일을 하게 됐는데요. 여기서 사실 중심의 간결한 글을 쓰는 기틀이 조금씩 다져지지 않았나 봅니다. 그 후에도 해외 특파원으로 프랑스 파리, 스페인, 터키 등 유럽 전역을 다니면서요. 다양한 문화를 보게 되었고요. 그곳에서 유명 작가들과 예술가들을 만나면서 모더니스트의 영향을 받게 되었다고 하네요.
헤밍웨이는요, 자원에서 일 차 세계대전의 적십자를 통해 구급차 운전수로 참전했고요. 스페인 내전을 취재하기 위해 전쟁에 직접 가 그가 생생하게 보고 체험한 것들을 그의 글로 담아 썼는데요. 영화로 오히려 잘 알려진 무기여 잘 있거라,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등 많은 훌륭한 작품들을 남겼습니다. 헤밍웨이는요, 노인과 바다를 썼을 때 쿠바 하바나에서 살면서 어렸을 때 아버지로부터 배운 낚시를 쿠바의 뜨거운 태양과 아름다운 바다에서 이미 즐기고 있었던 터라서요. 바다 낚시가 무엇이며 물고기를 잡을 때의 묘미와 어렵고 즐거운 순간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있었을 텐데요. 쿠바인 어부 그레고리오 푸엔테스로부터 작품의 영감을 얻었다 하더라도요. 작가 자신이 어부가 된 심정을 잘 알고 있었기에요. 작품을 읽어보시면 물고기 잡는 장면과 상어떼들과의 사투를 벌이는 모습이 생생하고도 자세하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책의 줄거리는 그야말로 단순한데요. 팔십사 일 동안 바다 한가운데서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한 노인 어부가 팔십오 일째 되는 날 드디어 엄청나게 큰 만세기 한 마리를 가까스로 잡아오던 중에요. 상어떼를 만나게 되고요. 사투를 벌이면서 싸웠는데 결국 잡았던 큰 물고기는 상어떼에게 다 뜯겨서 앙상하게 남은 물고기 뼈와 노인어부가 지친 모습으로 돌아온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토록 단순한 내용 안에는 아주 묵직한 삶에 대한 철학을 담고 있어서요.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와 사랑을 받으면서 미국 고전문학의 한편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노인과 바다를 읽는 동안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지중해와 대서양이 만나던 스페인의 풍경과 매우 흡사해서요. 잠시 옛 추억을 떠올릴 수 있었었는데요. 구름 한 점 없는 장렬한 태양이 내리쬐는 쿠바의 바다 한가운데 그리 넉넉지 않은 음식을 가지고 고기를 잡겠다고 한 노인 어부는 저에게는 약간 무모해 보이기도 했는데요. 단지 그의 과거에 고기 잡던 경험을 가지고 한 그의 도전은요. 팔십사 일, 거의 석 달 동안 바다에 떠 있으면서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은 것은 운이 없어 보이기도 하고 포기하고 돌아갈 수도 있을 법한데요. 끝까지 인냈더니 마침내 팔십오 일째 되던 날 드디어 행운을 만나게 됩니다. 저는 이러한 장면을 우리의 인생에 한번 비유해 보았는데요. 우리가 그렇게도 기다리는 행운도 그리 쉽게 찾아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자신의 노력을 다하고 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그리고 기대하지 않은 순간에 우리에게 행운은 찾아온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행운이 내게 왔더라도 그것을 필사적으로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노인어부와 같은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인생에 세 번의 기회는 온다는 말도 있죠. 하지만 그 기회를 잡는 것은 오직 준비된 자만 잡을 수 있다는 강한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책을 통해 작가는 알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행운을 지키기 위해서는 때로는 사나운 상어떼들의 공격을 받을 수 있다는 것과 어려운 상황을 인간의 불굴의 의지로 이겨나가는 한 인간의 모습을 어니스트 헤밍웨이는 작품을 통해 보여주었고요. 비록 잡은 물고기는 상어떼들에게 뜯기기는 했지만 무사히 목적지에 도착한 노인 어부는 그의 강인함이 더욱더 돋보이는데요. 이와 같이 인생은 무엇을 잡은 듯하나 결국 태어날 때와 마찬가지로 빈손으로 돌아간다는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소설에서 가장 하이라이트인 명구절은요. 그래도 사람은 패배하기 위해 창조된 게 아니다. 그가 말했다. 인간은 파괴될 순 있지만 패배하지 않는다. 라는 노인의 대사가 있는데요. 여기서 함축하고 있는 의미는 인간의 육체는 파괴될 순 있지만 삶을 이겨나가는 강인한 정신력만은 패배되지 않는다는 뜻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노인과 바다는 여러 출판사에서 한국어로 번역을 했는데요. 한국어로 번역된 책들 간의 표현의 차이가 좀 심해서요. 영어 원문으로 책을 읽으실 수 있으시면 좀 더 작가가 의도하고자 하는 표현을 더 잘 이해하시리라고 생각됩니다. 저도 먼저는 한국어로 책을 샀고요. 그 다음에는 영어 원본, 스페인어 번역본을 같이 읽어보았더니 역시 언어에서의 표현과 느낌이 다름을 느꼈는데요. 특별히 이 작품에서 가장 잘못 이해하기 쉬운 부분은 노인이 잡은 물고기에 관한 것입니다. 원문에는 dolphin이라고 해서 심지어 어떤 책에서는 돌고래를 잡았다고까지 했는데요. 이는 돌고래가 아니고요. 만세기 dolphin fish라고 하네요. 이 물고기를 하와이어로는 마히마히라고 하는데요. 마히마히라고 하니 저도 식당에서 즐겨 먹던 생선 요리가 금방 생각나서요. 이 생선의 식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는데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크기가 엄청나게 큰 물고기입니다. 흥미있는 사실은 노인이 바다 한가운데서 요리하지 않은 생선을 날것으로 즐겨 먹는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날 생선의 맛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먹는 모습 속에서 생선에는 아시안만 먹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현재 쿠바 하바나 인근의 헤밍웨이 박물관은요. 헤밍웨이가 쿠바에서 살면서 노인과 바다 작품을 쓴 곳이라고 하고요. 저택 내부는 헤밍웨이가 머물던 당시의 상태를 최대한 유지하고 있으면서요. 노인과 바다 책이 있는 저택 내부의 방, 헤밍웨이가 사용하던 타자기, 구천여 권의 서적들이 보관되어 있어서요. 노인과 바다를 읽은 사람들에게는 좋은 관광 명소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쿠바는 덕분에 상당한 관광 수입을 얻고 있다고 하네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다양한 책을 읽다 보면요, 작품 속에서 그 나라만이 가지는 문화의 색깔과 감정, 그리고 작가의 생각까지를 함께 엿볼 수 있는데요. 노인과 바다는 미국을 대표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역시 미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개척과 도전 정신, 강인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 꾸밈없는 노인 어부의 연약함도 함께 보여주어서요. 상당히 인간적인 작품이라는 인상을 얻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앞으로도요, 미국 문학 시리즈를 진행하려고 하고요. 이 채널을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요. 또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소통하는 채널로 발전해 나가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